이제 4일차입니다. 다른 반이 진도를 나간다는 소리를 들으면서 아, 나 진도 안 나가고 이거 해도 괜찮은 거야? 라는 고민에 빠질 시기입니다. 괜찮으니 쭉 이어가세요. 터만 잘 다지면 수업 진도 나가는 것은 금방 따라갑니다. 상황이 좋지 않다면 선생님만 앞문에서 주먹 인사, 상황이 괜찮다면 학생들 모두 일어나서 친구들과 악수 인사를 해볼 수 있습니다. 1교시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만세 가위바위보를 해보는데요. 둘씩 짝을 짓고 가위바위보를 합니다. 이때 만세 동작을 하면서 내가 이겼으면 이겼다, 졌으면 졌다, 비겼으면 비겼다를 먼저 외치면 승리하는 놀이입니다. 1교시는 학급 긍정훈육법의 의미 있는 역할 활동을 해봅니다. 언뜻 보기에는 1인 1역과 비슷해 보이지만 소속감과 존재감을 느끼게 만든다는 점에서 목적 자체가 다릅니다. 꼭 상세 영상을 보시면서 목적을 잘 생각하시고 활동해 주시면 좋겠어요. 1시간 동안 원하는 역할을 브레인스토밍하고 재미있는 이름으로 바꾸는 것까지만 하고요. 학생들에게 지망서를 작성하게 합니다. 지망서는 쉬는 시간이나 집에 가서 써오게 해도 좋습니다. 그리고 남은 활동은 5일차에 이어나갑니다. 2교시에는 잘 듣는 방법을, 3교시에는 말하는 방법을 가르칩니다. 이 부분은 역할극으로 재미있게 가르치는 것이 핵심입니다. 2교시에는 경청 약속을 정하고 이끔이, 나눔이 등으로 나누어서 모든 활동도 연습해봅니다. 3교시에는 역할극을 통해서 불편한 상황을 겪었을 때 이것을 어떻게 표현해야 하는지 실습해봅니다.
새치기 할 때 화가 나.
뒤로 가줄래?
뒤로 가줄래?
이때 사과하는 방법까지 가르치는데 이 부분의 수업은 교실의 평화를 위해 매우 중요하니 가르친 후에도 매일 한 번씩 상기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4일차이니 미술활동도 하나 해야겠죠. 첫 미술활동도 협력적인 학급 문화를 강조하기 위해 협동화를 준비합니다. 낱장으로 보기에는 별 볼 일 없는 것들이 모이면 하나의 멋진 작품이 되거든요. 첫날 찍었던 사진을 분할하여 학생들에게 나누어 주고 색을 칠한 후 합칩니다. 작품을 완성한 후 돌아가며 소감을 나누면서 긍정적인 감정을 공유합니다. 선생님, 맡고 싶지 않은 일을 맡으면 열심히 하고 싶으신가요? 지금까지 많은 교실에서 1인 1역을 해왔죠. 그런데 문제는 아이들이 잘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역할 중에 이 1인 1역 검사하는 역할을 만들어서 잘하는지 확인하기도 했어요. 선생님, 하고 싶지 않은 역할을 억지로 하면 열심히 하고 싶으신가요? 아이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오늘 학급 긍정 훈육법에서 소개하고 있는 의미 있는 역할을 통해서 새로운 방식의 1인 1역을 알아보도록 하죠.
의미 있는 역할은 언뜻 보면은 1인 1역과 비슷해 보이는데요. 목적이 다릅니다. 1인 1역이 공동체의 구성원으로서 책임감을 강조하는 데 비해서 의미 있는 역할은 내가 친구들과 연결되고 있다는 느낌의 소속감과 이 일을 하면서 아, 내가 중요한 사람이다 라고 느끼는 자존감을 강조합니다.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아이들과 우리 반에 어떤 역할이 있으면 좋을지 브레인스토밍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이 역할이 있으면 정말 학교 오고 싶겠다. 아, 나 정말 이 역할 하고 싶어요. 라는 것을 떠올리게 합니다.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기존의 1인 1역은 선생님이 원하는 일거리를 우리 반 인원수만큼 배당하는 성격이 강했거든요. 아이들에게 진짜 원하는 역할을 떠올려 보게 했어요. 그랬더니 저희 반에서는 아침에 일찍 와서 친구들 등교할 때 인사해주는 역할이 있었고요. 친구의 장점을 수첩에 적어서 집에 가기 전에 발표해주는 기자 역할도 있었습니다. 코로나 시기에는 발열 체크를 해주는 역할, 또 거리 유지하라고 말해주는 역할, 하루 확진자 수를 브리핑해주는 역할도 있었습니다. 물론 칠판 관리 또는 선생님 심부름과 같은 역할도 아이들이 하고 싶다고 이야기했고요. 두 번째 과정은 역할에 재미있는 이름을 붙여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분실물 찾아주는 사람을 명탐정이라고 이름 붙이는 것이죠. 자, 분실물 찾아주는 역할 어딨니? 이렇게 부를 때랑 명탐정 어딨나요? 이렇게 부를 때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훨씬 내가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다 라고 느끼고요. 그 일을 더 좋아하게 됩니다. 저희 반에는 칠판 지우는 역할을 녹색 어린이라고 불렀어요. 녹색 어머니가 아니라 녹색 어린이. 재밌지 않나요? 쓰레기 버리는 역할을 캡틴 쓰레기카라고 정했어요. 모든 아이들이 그 역할을 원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이름을 지으니까 꼭 하고 싶은 아이들이 생깁니다. 또 점심시간에 음악을 틀어주는 역할을 DJ라고 정했어요. 쉬는 시간에 친구들이 신청곡 접수하러 와요. 이 아이는 친구들과 연결된다고 느낍니다. 신청곡 좀 틀어줘 라는 아이들의 말을 들으면 내가 중요한 사람이라고 느끼기도 하고요. 또 저희 반에 굿모닝 역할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침에 일찍 와서 뒷문에 앉아서 안녕 이렇게 인사해주는 역할이에요. 누가 하고 싶을까요? 저희 반에서 가장 덩치 큰 남자아이가 하고 싶다고 이야기했어요. 자, 이 아이 친구들에게 인사하면서 진짜 즐거워합니다. 저도 이야기해줘요. 호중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호중이는 친구들의 하루 시작을 행복하게 만드는 행복 전도사예요.
자, 이 아이는 자기가 무척 중요한 사람이라고 느끼겠죠. 참고로 제가 의미 있는 역할을 처음 했을 때 망했습니다. 근데 이유를 곰곰이 돌아보니까 바로 이 이름 붙이기 과정을 소홀히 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진짜 멋진 이름이 나올 때까지 아이들을 유도합니다. 선생님도 이 과정에서 멋진 이름을 제안해도 좋습니다. 저는 바로 전 단계에서 학생들과 이 역할은 몇 명이 하면 좋을지, 또 어디까지 하면 좋을지 이야기를 나눕니다. 예를 들어서 칠판 지우는 역할을 녹색 어린이라고 지었다고 한다면 이 역할 몇 명이 필요할지, 또 칠판만 지울 것인가 아니면 칠판에 있는 날짜까지 바꿀 것인가, 이런 것들을 같이 정합니다. 필요하다면 이것을 안내문으로 적어서 기록해 두어도 좋겠죠. 재미있는 것은 직업 신청서를 작성한다는 것이에요. 신청서 항목이 인상 깊은데요. 단순히 지원한 이유만 묻는 것이 아니라 우리 반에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그리고 나에겐 어떤 도움이 되는지, 그 역할을 하는데 나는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 등을 적게 합니다. 역할과 자신에 대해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할 수 있는 질문들입니다. 만일 너무 많은 아이들이 하나의 직업에 몰린다면 표를 만들어서 아이들이 지원서를 작성하기 전에 어디에 지원하고 싶은지 1지망, 2지망 이렇게 적어보게 한 후에 지원서를 나눠주면 아이들이 너무 많이 몰리지 않게 도움이 됩니다. 이제 지원서를 썼으니 선발을 할 차례입니다. 책에서는 인터뷰를 한다고 되어 있지만 저는 제가 지원서를 무기명으로 읽었어요. 그래야 인기투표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합니다. 1번 후보예요 하고서 쭉 읽습니다. 항목들을. 자, 이번에 2번 후보예요. 쭉 읽습니다. 누가 이 역할에 적합하다고 생각하는지 손 들어주세요. 이렇게 질문한 후에 아이들이 투표로 결정을 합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하면 투표를 할 때도 엎드리게 해요. 탈락한 아이가 상처받지 않을까 해서요. 그래서 실제로는 그렇지 않지만 아이들한테는 너무 아쉬워요. 한 표 차이로 우리 홍길동 친구가 선정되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줍니다. 친구들이 투표를 통해서 선발함으로 누구도 불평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저희 반에 활동했던 사진들입니다. 이 학생은 칠판 달인입니다. 아침에 일찍 와서 가방도 내려놓지 않고 칠판으로 가서 날짜를 바꿉니다. 이 학생은 이겨내자라는 역할이에요. 발열 체크를 담당하는 학생인데요. 저는 매일 점심 먹기 전에 발열 체크를 해야 한다는 사실을 잊어버리지만 이 학생은 잘 기억하고 있어요. 자기 역할을 무척 좋아하거든요. 이 학생은 개그맨입니다. 3교시 시작하기 전에 우리 반에 퀴즈를 내주는 역할이에요. 친구들을 좋아해서 쉬는 시간마다 친구에게 다가가는 학생인데 이 개그맨 역할을 하면서 친구들의 건강한 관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제 쉬는 시간에 다가가는 횟수도 많이 줄어들었어요.
탈락한 학생은 두 가지 선택권을 갖습니다. 우선 남은 것 중에 하고 싶은 것이 있는지 묻습니다. 하고 싶은 것이 있다고 하면 그걸 하게 하고요. 만일 도저히 저는 하고 싶은 게 없어요 라고 한다면 내일까지 새로운 역할로 한 3가지 정도 찾아와서 선생님에게 알려줘 라고 말해줍니다. 다만 친구들의 동의도 얻어야 돼 라고 합니다. 아이가 이제 새로운 역할을 가지고 오면 다른 학생들에게 물어봅니다. 우리 호중이가 이 역할 만들어서 하고 싶다고 하는데 괜찮을까요? 이렇게 물어봐 줍니다. 그러면 보통 아이들은 괜찮다고 해줍니다. 모든 아이들이 다 자기가 하고 싶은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제가 1학년 담임을 할 때 아이들이 굉장히 책을 많이 읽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매일 책꽂이가 지저분하더라고요. 아이들이 책꽂이를 정리해야 한다. 그래서 거기에 3명의 역할이 필요하다고 얘기했습니다. 지원서 받아보니까 아무도 지원하지 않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선생님이 대신 다 그 일을 해야 될까요? 그렇게 해서는 아이들에게 책임 있는 행동을 가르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이 일은 꼭 필요한데 아무도 지원하지 않게 모두가 돌아가면서 하겠습니다. 이렇게 꼭 필요하지만 아무도 지원하지 않는 역할이 있다면 모두 자기가 돌아가면서 하면 됩니다. 그런데 막상 해보니까 매일매일 돌아가지 않아도 되더라고요. 오늘은 1, 2번 학생이 정리했다면 꼭 그 다음날 정리하지 않아도 돼요. 선생님이 봐서 지난번에 우리 2번까지 했었나요? 오늘 3, 4번 친구 저기 정리해주세요. 이렇게 말하면 모두가 공평하다고 느껴서 잘 하더라고요. 그러면 역할이 혹시 두 개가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자, 자기 책상 서랍을 정리하는 것, 사물함을 정리하는 것, 자기가 사용한 자기 책상 바닥 아래를, 바닥을 정리하는 것, 자기의 할 일인 거죠. 이렇게 아무도 지원하지 않는 일은 그냥 모두가 다 돌아가면서 하면 됩니다. 저는 분기에 한 번씩 바꿔주었습니다. 3개월에 한 번씩이죠. 이 정도 교체하니까 자기 일에 적응도 잘 하고 1년간 총 4가지 직업을 경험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열심히 아이들과 역할을 정했지만 시간이 흐르다 보면은 필요한 역할이 또 생기기도 하고요. 반대로 필요 없는 역할도 생깁니다. 처음에는 3명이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해보니까 한 명으로 줄어도 될 것 같은 역할도 생깁니다. 이런 것들을 역할을 바꿀 때, 우리 분기별로 바꾼다고 했잖아요. 그때 이야기를 나눕니다. 사실 이 과정의 단점이라면 바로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점입니다. 저는 3시간을 계획하고 합니다. 물론 하루에 3시간을 다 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굳이 제가 이렇게 많은 시간을 들이면서 진행하는 이유가 있겠죠. 3시간 이상의 가치를 저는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의미 있는 역할은 모두가 자신이 하고 싶은 역할을 하기에 대체로 스스로 잘합니다. 만일 아이들이 잘 하지 않는다면 잊어버렸을 가능성이 가장 큽니다. 그럴 때는 오늘 역할 안 하는 사람 해주세요 라고 상기만 시켜주어도 아이가 잘 하게 됩니다.
저는 의미 있는 역할을 통해서 아이들이 학교에 오는 즐거움을 느꼈으면 좋겠어요. 꼭 도전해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나 실패담도 괜찮으니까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용기 내보시기 바랍니다. 호중아, 여기 봐. 선생님 지금 이야기하잖아. 잘 들어야지. 아이가 수업 시간에 잘 안 듣고 있을 때, 야, 호중아, 선생님 이야기 잘 들어야지 라고 말하는 것과 학기 초에 수업을 통해 경청 약속을 정하고 문제가 일어났을 때 호중아, 어떻게 하기로 약속했지? 라고 말하는 것은 다릅니다. 문제가 발생한 다음에 하는 선생님의 꾸중은 잔소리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반면에 약속을 정하고 문제가 발생했을 때 함께 정한 약속을 짚어주면 아이들은 보다 잘 수긍합니다. 선생님이 보스가 아니라 우리의 약속이 보스가 되는 것입니다. 아이들에게 잘 듣는 법, 어떻게 가르칠 수 있을까요? 저는 학급 긍정운영법을 응용해 조금 더 효과적인 방법을 찾아보았습니다. 경청해야 한다는 것을 모르는 학생은 없습니다. 수없이 잔소리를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말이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가르쳐보면 좋겠어요. 역할극을 사용하면 마음으로 확 와닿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선 둘씩 짝을 짓습니다. 왼쪽에 앉은 학생은 말하는 사람, 오른쪽에 앉은 사람은 듣는 사람으로 정합니다. 이제 미션을 보여줄 차례입니다. 모두가 엎드린 상태에서 먼저 말하는 사람만 고개를 들고 TV를 보게 합니다. 거기엔 이렇게 쓰여 있어요. 자신에게 재밌었던 일이나 요즘 좋아하는 일에 대해서 1분간 말하세요 라고 말이죠. 다시 모두가 엎드리고 이번에는 듣는 사람만 고개를 들어 TV를 봅니다. 듣는 사람의 미션은 다리를 떨거나 다른 곳을 보는 등 딴짓하며 듣기입니다. 미션 확인이 끝났으면 바로 역할극으로 들어갑니다. 선생님은 1분의 시간을 잽니다. 3학년이었던 저희 반 한 여학생은 역할극을 하다가 뛰어나왔어요. 아, 선생님, 얘가 제 말 안 들어요. 이렇게 흥분하면서요. 역할극이지만 아이들은 몰입하더라고요. 역할극이 끝났으면 어떤 생각이나 느낌이 들었는지 묻습니다. 먼저 이야기를 했던 아이들부터 물으면, 아, 친구가 자꾸 딴 데를 보니까 이야기하기 싫었어요. 이야기하는 시간이 너무 길게 느껴졌어요. 하려고 하는 말이 잘 생각나지 않았어요. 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야기를 들었던 학생들에게도 물어봅니다. 저는 무슨 말을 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남아요. 역할극이지만 좀 미안했어요. 이런 이야기도 나옵니다.
마음으로 느낀 것을 약속으로 정해봅니다. 우리는 상대 이야기를 들을 때 어떻게 들어야 할까요? 라고 물으니 아이들이 눈을 바라봐요. 끼어들지 말아요. 몸까지 말하는 사람을 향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하는 학생도 있었습니다. 아이들과 이 활동을 해보면 10가지도 넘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10가지나 나왔네요. 우리 앞으로 이거 다 잘 지켜주세요. 효과 있을까요? 너무 많은 약속들은 지키기 어렵습니다. 정말 꼭 우리가 지켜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을 3가지 정도만 투표로 정하고 그것 위주로 지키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참고로 저는 원하는 것은 모두 중복해서 손을 들 수 있게 했습니다. 수업을 마무리하면서 아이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수업할 때 주로 선생님이 말하는 사람이고 여러분은 듣는 사람입니다. 역할극할 때 느꼈겠지만 자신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지 않으면 기분이 나빠져요. 선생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수업 시간에 준비한 말들이 잘 생각나지 않고 수업 시간이 길게 느껴져요. 그런데 경청하지 않으면 여러분에게도 좋지 않은 영향이 있을 거예요. 선생님의 목소리는 들리겠지만 그 말이 오래 기억되진 않을 겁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된다면 여러분의 성적에도 영향을 미칠까 걱정됩니다. 이렇게 약속을 함께 정하면 전부 다 나아지지만 그럼에도 경청하지 않는 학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경청 약속을 가리키면서 호중아 여기 라고 짧게 말해줄 수 있습니다. 많은 아이들에게 아직도 문제가 된다면 수업 시작 전에 함께 읽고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경청, 잔소리가 아니라 경험을 통해 배우고 마음으로 느끼게 가르쳐보는 것은 어떨까요? 갈등 상황을 유심히 관찰해보면 우선 누군가가 기분이 나빠집니다. 그러면 그것을 기분 나쁜 말과 행동으로 표현합니다. 그러면 그걸 들은 친구가 또 기분 나쁜 말과 행동으로 대응하겠죠. 교실의 평화를 위해서는 기분 나쁠 때 화내거나 욕하거나 때리는 것이 아니라 존중하는 방식으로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전달법은 교과서에도 나올 만큼 좋은 화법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사용하기가 어색하죠? 어색함은 줄이고 아이들이 더 많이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나는 네가 새치기해서 화가 나. 뒤로 가줬으면 좋겠어. 기존의 나전달법 예시로 사용되는 문장입니다. 들어보세요. 나는 네가 새치기해서 화가 나. 나는 네가 새치기해서. 나는 네가 새치기해서. 뒤로 가고 싶으신가요? 네가 새치기해서 라는 부분이 강조되니까 비난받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우선 나는 네가 부분을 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새치기라는 말이 부정적인 뉘앙스를 담고 있잖아요. 새치기라는 단어 대신 말도 하지 않고 갑자기 앞에 서서 라는 말로 바꾸면 어떨까요? 아이들과도 이런 이야기를 나눠봅니다. 말도 하지 않고 내 앞에 서면 불편해. 뒤로 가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칠판에 적어두고 연습을 해봅니다. 우선 왼손을 들고 불편한 상황을 말하는 것을 연습합니다. 놀리는 경우라면 놀리면 기분이 안 좋아. 장난으로 치는 경우라면 몸으로 치면 싫어 라고 말이죠. 두 번째로 오른손을 들고 바람을 말하는 연습을 합니다. 놀리지 말아줘, 치지 말아줘. 손을 사용해서 연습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몸을 사용하면 훨씬 더 기억하기 쉽기 때문이에요. 이제 선생님은 새로운 상황을 주고 짝을 지어 연습하게 합니다. 왼쪽에 앉은 사람은 이름으로 놀려주세요. 오른쪽에 앉은 사람은 나전달법으로 말해주세요. 그리고 역할을 바꿔서 여러 번 반복합니다. 그런데 친구가 놀리면 불편해, 놀리지 말아줘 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상대방이 너도 저번에 놀렸잖아 라고 말하면 문제가 해결될까요? 해결되지 않겠죠. 자신의 잘못은 인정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이건 지는 게 아니야. 그래야 문제가 해결돼 라는 이야기를 하고요. 진심으로 사과하는 것도 중요하다 라며 안내합니다. 그런데 아이들 사과하는 거 보셨나요? 아, 미안 하고 그냥 가는데 진정성이 있는지 의구심을 갖게 합니다. 진심 어린 사과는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지만 잘못된 사과는 마음에 상처만 남깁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가르치는 것도 필요한 부분입니다. 학급 긍정훈육법에서는 사과하는 방법을 3단계로 제시하고 있어요. 내가 뭐뭐해서 미안해. 다음부터는 그러지 않을게. 내 사과를 받아줄래? 나전달법으로 한 친구가 불편함을 말했다면 그것을 들은 친구는 3단계로 사과하는 것을 연습합니다. 제가 저학년을 하면 느낀 것은 저학년 아이들은 가르쳐준 대로 그대로 따라합니다. 3월에 가르치면요. 고학년 같은 경우에는 이 세 번째 말이 어색할 수 있어요. 그래도 두 번째 말까지는 하도록 노력해 달라고 부탁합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을 때는 선생님 앞에서라도 이 세 단계를 모두 말하도록 안내합니다. 만일 아이들이 나전달법과 사과하는 방법을 오래 기억하게 하고 싶다면 크게 정리해서 교실에 붙여두어야겠죠. 시간을 두고 종종 상기하지 않으면 용두사미 학급 경영이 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세요. 지금까지 멍멍쌤이었습니다.